예, 부장님.
어, 조프로. 지금 바로 서프로 관사에 좀 가봐.
지금요? 제가요?
서동재 이 프로스에 올린 글 그 느낌 좀 쎄해.
에이, 뭐 설마 그렇게까지 했으려고.
야, 전화기를 아예 꺼놨다고. 서동재가 어딜 봐서 어딜 봐서 양심 선언할 사람이야. 이미 다 포기한 인생처럼 그냥 어? 그런 걸 쳐올려놓고 연락도 끊어버리고. 야, 어디 가서 걔 이상한 생각하면은 이거 진짜 큰일이야.
에이, 아, 알았습니다. 아니, 알겠다고요. 예. 이게 무슨... 이게 웃으면 내 손이 장어짓인데. 부장님 괜히 오버하고. 아, 귀찮고.
에이, 이걸 매달로 치려나?
뭘 매다시게요?